킥오프 때 가장 늦은 리빌딩이 있었습니다. 팀 내에서 가장 먼저 자리를 잡고 있었던 텍스처 선수였는데요. 젠지에 입단한 지 이제 9개월 차인데 연속해서 결승에 올랐고 발로란트의 라키아로 남고 싶다고 하는 대종민, 그가 입장하고 있습니다.
아, 먼치킨도 힘든 시기가 있었죠. 아, 본인의 IGL 방식이 과연 맞는지. 하지만 본인이 말했듯이 젠지에서 다시 한번 입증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먼치킨이 느꼈을 때 아, 나의 팀원들 중 이렇게 잘 쏘는 선수가 있었나? 그 생각을 아마 텍스처 메테오를 보면서 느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야.
슈!
야, 카론!
근데 확실히 이 무대가 좀 낯선 시기도 있었을 텐데, 좀 빠르게 적응하는 이 5명이고요. 그리고 가장 먼저 이런 좀 우리가 또 불모지 안에서 또 국제대회에서 우승을 해봤던 또 강근철이 또 감독이기 때문에 많은 어드바이스와 조언 같은 건 해줬을 겁니다. 얼마나 많은 시간을 집중해서 노력했는지가 느껴질 만한 그런 행보였습니다. 이제 단 한 경기 남았네요.
야.
셰리프로 한 대 맞으면 가는 사람들 다요, 다 이거.
자, 이렇게 메테오 라키아!
야, 메테오! 야!
이야!
더블 전진 이후에 더블 도어로 바로 백업이 됐기 때문에 경기가 너무 쉬웠어요.
네. 다 같이 뒤를 잡는 게 아닌
최다.
트리플이에요.
근데 우트가 먼치킨을 먼저 잡았고요. 자,
와!
오!
메테오!
와!
메테오!
와, 아니 방금 두 번째 샷 뭐예요?
자, 9발.
와!
위치 확인!
화살!
와! 메테오 라키아!
못 들어오게!
땡기자, 땡기자. 중력이 쌤, 이선 안 들어와요?
자, 한 명 흘렸고, 알아요?
자, 먼저 끊어줬고 메테오 더블 킬!
메테오!
시간도 없고요, 이거는.
자, 월 샷으로 남은 체력은 5!
자, 월 좋고요. 투라서 체력 오여도 꼼꼼하게 해야 돼요. 이거 이기면 진짜 커요, 이번 라운드!
그렇죠. 와! 텍스처!
이런 소통을 해줬던 젠지였고요.
근데 확실히.
우와!
우와!
145!
근데
나도 칼폭으로.
이거 뛰기고요!
아우! 자, 라키아까지!
라키아의 백업! 라키아의 적절한 백업!
자, 이러면은 부가 매우 외로운.
이러면 부 혼자 남았어요?
아, 텍스처!
아!
진짜로 온다. 근데 장막이 나쁘지 않거든요,
자.
네.
아까보다는.
자, 먼치킨 스파이크
하나,
먼치키니?
다운!
먼치키니? 먼치키니?
둘!
자, 먼치킨 둘 잡았어요! 자,
자, 벤지피씨 왔고요, 이미.
자, 스파이크 드랍!
스파이크 다운이거든. 우와!
와!
메테오!
메테오! 너무 잘했는데요?
가 너무 잘했고.
근데 이것도 먼치킨 선수가 둘을 못 잡아줬다면,
<laughs>
아,
자, 근데 텍스처 엘보.
더블 도어까지?
야, 잡아냈습니다.
와, 오히려 우트를 믿고 나갔던 엘보가
와, 텍스처!
야, 텍스처!
옵니다.
드리블, 드리블.
안 싸워주면 되죠?
예, 드리블 해줘야죠.
오히려
자, 근데 부가 라키아 잡아줬습니다.
잠깐만요.
라키아 끊긴 건 얘가 달라요. 카론 이거 드리블 해줘야 되거든요.
카론!
야!
와!
아니 드리블만 하라고 했는데.
살짝 굴리고 그냥 진짜 우트가 게임 터트린다는 마인드로 그냥 들어가서 박아야 돼요.
자, 안 된답니다.
아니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또 아니 먼치킨이 다 예상했어요. 지금도 트리플이었어요.
자, 근데 이거 안에 갇힌 거예요. 1번 기둥에 그냥 갇힌
예, 갇혔죠. 먹은 게
네.
그림이라.
아니죠, 이거는.
오면 바로 머리 보입니다.
야, 너네 이번에 100% 속공인 거 안다.
야,
다시 한번 그 트리플 갖고
이야,
아, 자,
속였어요.
야, 먼치킨.
정찰용 화살까지.
이야, 오히려 잡았어요.
좋아요.
먼치킨! 예, 진짜일지 가짜일지 모르겠지.
이야, 먼치킨은 미끼인데 낚싯대를 다 끌어당깁니다.
야, 먼치킨! 내가 아니 게임이 터졌는데 뭐가 중요하냐? 피스톨로 해라 그냥.
아, 오, 에이스!
에이스! 자, 내놔!
아, 라키아가 쏘면서 갔습니다.
하던 A러시를 상대의 머릿속에 심어놓고 A인 척 너무 고급스러웠던 게 라키아가 bounding 화살로 피라미드 천장에 정찰용 화살 일부러 쓰고 그리고 나서 지금 돌린 거라 몰랐거든요.
우와.
특히 그 장막이 더블 도어 쪽.
예.
지금 더블 도어의 메인에 정신 없거든요.
오, 메테오!
와, 메테오!
이걸 이겨요?
메테오!
뭔가 메테오의 연계가 지금
그리고 앉아있거든요. 와!
어?
아니 이게 방지턱이 아니고 다 부셔버리는데요 그냥? 갇힙니다.
아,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압니다.
와, 진짜.
메테오 무빙!
또 메테오인가 또
이거 못 가요. 파티 때 못 가요.
네.
불안해요?
자, 차원표류 앞에 있다.
좌우표로 눌렀고요.
앞에 있다.
아, 텍스처 잡아냈어요.
이러면
자, 무너집니다. 사냥꾼의 분노!
사냥꾼의 분노 맞았고요.
그러면 통했죠.
자, 구덩이 올라갑니다.
어?
네.
한 명만.
자, 흘리고
띄우
자, 지나갔어요.
흘리고
지나갔어요. 지나갔어요.
사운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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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흘리고.
아! 네, 카론!
카론. 자, 카론.
자, 시간 없어요.
자, 그 마음이 급한 쪽은 붑니다.
시간 없어요. 반해체 해야 돼. 반해체 해야 돼 이거.
시간 때문에,
아, 네, 시간!
젠지.
젠지! 첫 번째 맵 브리즈를 13대 6으로 가져갑니다.
고.
오, 나노 수업에 갔습니다.
나노스! 하나
자,
이걸 또
더!
데려갔고.
메테오가!
둘!
이야,
자,
자,
잠깐만요.
1대1!
1대1.
1대1!
1대1.
아, 젠지!
아! 기다렸거든요, B 앞에서? 아, 근데 우투도 급한 나머지 지금 안 가면 못 민다. 무리한 건데.
야, 야, 네.
푼이 되거든요, 이러면. 이런 식으로. 열려요, 열립니다. 열려요, 열려요.
아, 텍스처!
자.
자, 칼폭 담자.
자, 너무 잘했어요.
자, 스파이크 다운 설치 안 됐습니다.
자, 이거는
자, 다 한 방이긴 하거든요, 일단.
한 대.
제발, 제발 한 번만.
두 발. 한 발.
자신감 싸움이에요.
와, 텍스처!
나머지는 천천히 해야 돼요.
와, 메테오!
오, 메테오!
아니, 메테오 오늘 진짜 뭐예요?
이런 불안하죠. 앞뒤 어디로 올지 모르기 때문에 헤레틱스 급해집니다. 급해요.
우와!
하프바이로 이걸 또 가져오나요?
자, 이거 야, 젠지 재활용.
아파요? <laughs> 건 알았는데 여기서 사운드 나는 게 설마.
우와!
아,
예.
<laughs>
스킬가 헤레틱스 처음 당한 느낌이거든요.
야, 먼저 데려갔었고 이러면 진짜 벨트 먹기가 오우, 먼치킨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와우!
자, 이러고 라키아 심었어요.
진짜.
라키아! 라키아!
와!
와, 텍스처!
자, 자.
<laughs> 야, 진짜.
와,
야.
이러면
살았어요!
라키아 위치, 라키아 위치, 라키아 위치.
라키아 턴이요. 라키아 턴이요. 자, 개코로 재미 좀 봐라.
종민아, 너를 위해 플래시 드라이브 대기 중.
아,
자, 요동문
자!
잡았어요!
만들어라.
와, 라키아!
와! 아니, 그러니까 결국 어려워도 해서 교전으로 이기는 거.
맞습니다. 등장, 텍스처!
네.
아,
이번에 위치를 바꿨습니다!
아, 자, 뻔하지만 안 쓰는.
옵션이 여러 개예요.
아,
예.
아,
텍스처. 그냥 영역 확장을 하고
지금 이거
와,
싶어. 예.
예.
먼치킨 타로 스파이크 다운!
그렇죠.
이러면 벤지 PC도 등이 열려요. 예.
아,
제일 꼼꼼한 팀이 젠지입니다.
우결?
그러니까 우리가 놓쳤던 영역이나 시간이 지났을 때 한 명이 돌았다면 어디쯤 그리고 어떻게 운영할까.
아,
그러니까 뻔하게는 안 가.
뭐 깨지질 않습니다, 저게. 아, 라키아가 이걸
와, 진짜.
예.
우와, 또 터졌어요!
와, 매번 지금 메테오가 세팅값도 바꾸는데 픽 싸움도 막 안
와, 안 놓쳐, 안 놓쳐.
우와.
되려니까 참.
이것도 심해, 이것도 심해. 아,
아.
그래도
선택한 건 좋았는데.
자, 이거.
급해요,
Aim, aim, aim.
자,
아유, 아우, 예.
급해요, 급해요, 급해요.
아, 조금 아쉽긴 한데.
천천히 해도 돼요. 네.
근데 메테오가 잡아줬어요.
메테오! 자, 위아래, 위아래,
메테오?
자, 우트 같이 왔어요, 메테오.
위아래, 위! 이러면 그래서 브리핑 듣자마자 벤지피시가 밀고 나가요.
벤지 피시. 없죠? 이렇게 다 이길 순
와.
아, 놀아줘.
없거든요.
아, 헤드라인.
에, 오, 이겨줬어요. 또 이겨.
그래서 B에 대한 압박감을 줬기 때문에.
갑자기 위에서?
예,
이렇게 갑자기 아래쪽에서 어그로 끌고 위에서
우와!
와, 이거?
자, 물렸어요, 리헨즈.
물리고.
이러면
자, 이러면 파티텍, 파티텍, 파티텍.
네, 파티택이 하나.
아, 파티택이 몇 명을.
오, 잡아줬습니다, 메테오. 야, 라키아! 장막 올려주고 있고요.
템 누르기 전까지 모릅니다, 이거는.
오, 드리프트 차량광입니다.
아, 근데 이거는 교전의 정석 이게 위아래를 잘 흔들어 놔가지고.
예. 아, 진짜 말씀해 주신 대로 저게 수험에 눈이 돌아갔을 때 순간적으로 나와서 원격적이지만 오히려 보세요.
오!
이런 게 왜냐면 자, 메테오는 시간만 잘
어?
안 찍혀요, 안
끌어주면
이거.
찍혔어요!
돼요.
안 찍혔어요!
와, 잡아냈어요.
아니!
이걸 아, 잠깐만.
파티택이 텍스처를 잡긴 했어요.
네, 파티택, 파티택, 파티택.
오늘 끝판왕이에요, 파티텍 이거.
아, 잡아냈어요, Munchkin.
C 들어가야 됩니다, 헤레틱스는. 하나.
아,
와, 리헨즈!
아, 진짜 잘 쏘네요. 이거 와, 근데 진짜 브리피.
바로 코앞에.
와, 진짜 메테오 이거.
와,
자,
아, 이게 파티텍과
아, 파티텍!
아, 저거를 메테오는 지금 일당백인데. 와,
와.
와, 아니 이거 참.
메테오.
자, 제로 포인트까지 있긴 합니다. 아, 해체자만, 해체자만.
와, 근데 헤레틱스 영리해요. 일부러 안 붙고 둘이 쏴버려서 가요, 가요 이거.
시간, 시간. 아,
아,
아, 진짜 영리하게 하는데 시간이 안 되나요, 설마?
설마
마지막에 시간.
우와, 0.06!
아,
하나. 아, 먼치킨.
자, 근데 카론 위치
아,
아,
3대1.
야, 마무리는 우트.
야, 아쉬웠던 아이스박스였습니다. 팀 헤레틱스가 두 번째 맵을 가져갑니다. 보고 있어요. 자, 이미 지나갔고요. 자, 언더에버 위치 바꿔주고 있는데요. 우클릭 안 당했습니다.
와, 근데 와,
메테오 잡고 빠집니다.
아니 난전
야,
먼치킨.
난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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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지!
<laughs>
자, 피스톨.
급해져요. 크게 돕니다 라키아는.
아, 카론이 잡아냈어요. 우트 체력 22.
자, 라키아 왔어요. 라키아 왔어요. 변수 없어요.
옆에서 까꿍.
아,
제발 이거요, 이거.
아, 근데 아, 흘렸어요.
아유, 아유, 피해망상
그냥
못 들었어요. 못 들었어요.
투원,
피망상.
못 들었어요.
자, 이러면 뚫어.
피해망상.
하고 있는 헤레틱스라서.
자, 아, 메테오가 잡아주네요.
아, 진짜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이러면
상승기류 한번 보나요? 상승기류.
아, 놓쳤어요.
추락 추락 우트.
아, 이거 파편타 위치 바꿔주면 됩니다.
아,
아, 카론.
4대0. 정현에서 언급한 오딘이 됐던 오퍼가 됐던 뭐가 나왔어야 되는데. 야,
자,
아, 시장에서 나오는 거를 모두 잡아먹었습니다. 카론.
이거 또 메테오의 어깨가 무겁습니다.
자, 불을 잡아냈어요.
이거를
메테오가 이겨야 돼, 메테오가 이겨야 돼.
파티텍과 메테오. 아, 파티텍 안 지네요 오늘.
하나 던지고 뛰어내리겠네요.
어?
자, 라키아 위치 하나 봤어요.
라키야?
자, 카론 잡아줍니다.
어? 아니 이걸 버텨요 둘이?
이거를요! 자. 각도 좋고, 각도 좋고.
자,
예, 여기는 함부로 내려가는 데가 아니에요.
양각, 양각.
함부로 점프하는 데가 아니에요.
하나, 둘, 셋, 같이.
와, 이겨줬어요.
아, 예.
너무 다행입니다.
와.
자, 무력 허빙요.
싸움 길어져요.
이런 빨리 오면,
이거 길어지면 오딘에게
아, 이거 오.
아, 이거 안.
벤지피시랑 오딘에게 다 갈려 이거.
자, 먼치킨과 라키아가 둘을 잡아내.
자.
자, 라키아.
그리고 라키아가 도는 판단.
자, 와!
와!
야, 이거.
뭘 놀랐냐면, 설치 시간이 얼마 없어서 설치를 붙고 라키아를 한번 더 돌린 거. 와, 그게 대박입니다. 6점이 되네요.
예.
와.
야, 메테오가
자, 라키아 같이 와주고 있어요.
자, 연막 리필 좋아요. 연막 리필.
그렇죠. 라키아 하나 잡아냈고.
연막 리필. 연막 리필.
자, 메테오 위치 메인.
막을만해요.
우와.
자, 이거 2대2.
자,
자, 총구가 먼저 나왔어요. 맞았고요.
근데 잘 버티는 각인데 하나 위험해요, 위험해요 이죠?
아,
시간 버팁니다 이거 부.
네. 먼치킨이 해줄 수 있는 파편탄.
와, 드랍 끝까지 버텨요. 드랍 사운드로.
자, 맞았어요.
45 해체 붙어야 돼요. 시간.
이겨줬습니다. 먼치킨.
시간이 안 돼요. 예, 시간이 안 됩니다.
안 되네요. 아.
아,
이거는 부가 너무.
자, 하나 더.
사냥꾼의 분노.
아, 이거 미스 났어요. 아니 첫 번째 게 미스 났어요. 이거 깨야 돼요. 그냥 깨야 돼요. 예.
깼습니다. 깼습니다.
자, 이러면 오포턴이에요.
보내고.
오포턴!
자, 텍스처가 잡아냈고 오퍼레이트 다운. 라키아 메인에서 나와줍니다.
느낌이 아예 다르죠. 느낌이 아예 다르죠.
하나. 그렇죠.
아,
느낌이 아예 다르죠.
파편탄으로 마무리.
바로 하든가.
근데 이거는 너무 노련해서 라키아 첫 킬도 중요하지만 애초에 봉쇄에 대한 준비가 돼 있었다는 게 너무 중요한 거고요.
아, 라키아. 아, 깔끔한 무결점.
끝까지 아니 컨택으로 끝까지.
비인 것 같은데? 비인 것 같은데?
어?
아.
아니 너무 컨택으로 들어와서.
자, 라키아가 하나 잡아. 아, 장전한 타이밍.
아, 그래도 오폴 한 발.
텍스처가 하나 잡아주긴 했어요.
야, 텍스처 이 와중에 백업 진짜 빨랐습니다.
네. 맞습니다.
시간이 부족해요. 붙어야 됩니다.
자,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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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러면 시간 때문에 시간 안 돼요.
아, 시간.
아.
네, 결국에는 팀 헤레틱스가 어센트를 가져갑니다. 자, 반대쪽 같이 나올 수 있나요? 근데 체력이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귀체.
자, 피해망상. 우와!
Meteor 뭐예요?
아니 혼자서
왼손 땅! 왼손 땅!
같이 나와요. Meteor!
아니 Meteor 진짜?
야, 라키아까지!
어? 사운드 들었고 한 명 더 있는 것도 어느 정도 예상을
자, 이거 아니 없다며!
아,
없다며!
예.
스파이크 다운!
이발!
아, 벤지피쉬가 메테오를 잡습니다.
자, 근데 이번 라운드 이겨내면 커요. 황혼까지 다 썼어요. 다 쓴 거예요.
자, Munchkin 우트 밀어냈고요.
아,
정말 중요한
Munchkin!
먼치킨!
전반전의 분기점!
카론까지! 가장 변수는 lehends 전투력.
와.
와, 버틸만 하거든요.
와, lehends 진짜 피망상.
그래도 버틸만 해요 이거. 예, 버틸만 해요.
야, 잡아줬어요.
버틸만 해요.
와.
아, 스파이크 다운!
<laughs>
아, 대장씨!
데미장치 마무리!
야.
아! 체력 위로.
야, 진짜.
보죠. 제가 보기 이 수는 악수가 될 수 있죠. 그렇죠.
아,
아, 찍혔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게
그렇죠.
찍혔어요.
아까는 아닐 것 같아서 약간 느슨하게 본 거지.
와우!
이게 맞잖아요?
야, 여기 오면 안
예.
예.
돼요.
열심히 가지만 그마저도 아, 먼치킨
그러니까 제가
와, 근데 아직 사이트에 남아 있어요.
용.
그렇죠, 텍스처.
아, 집중력 텍스처.
아,
아, 근데 오히려 좋은 게
계속 순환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Lakia 선수가 드리블을 정말 잘해줬어요. 그래서 고립이 돼버리니까 하는 거 보니까 A가 좀 헐겁고 A를 버린 것 같은데
떨어졌.
오, 야, 텍스처.
오, 이거 정말 중요했어. 이거 자, 이러면 없어요. 해야 돼요.
이러면 시밖에 없어요.
해야 돼요.
자,
해야 돼요.
자, 오지마 봉쇄 써도 돼요.
피해망상.
오지마 봉쇄.
아, 카론!
아, 카론 버텼어요. 자, Meteor.
아, Meteor 진짜. 자, 일단
자,
끄는 거야. 일부 시간 끄는 거야.
이거 시간으로 이겨야 돼.
포박. 자, 우트 체력 40, 50.
시간으로 이겨야 돼. 시간으로.
자, 시간 8초.
시간 애매하죠. 시간 애매하죠.
네, 자, 설치합니까?
이미 돌았어요.
그렇죠.
아, 기다리고 포박 페인트탄.
아, 막아 있어요.
아니, 이걸
네, 이거 포박 페인트 다
자,
예상했어요.
가요.
포박의
갑니다. 던지고 페인트
아!
페인트탄!
타!
야, 젠지!
야, 여러분들 폭죽이 터졌습니다. 불꽃놀이, 불꽃놀이에요.
아,
보고 계신 이 빅플레이스 관객 여러분이십니다.
야,
아니 저야 계속 이제 큰 그림을 보니까 그 상대하는 입장, IGL 입장에서 감코지 입장에서 이거밖에 없다고 느끼는 건데 이거는 자,
네.
못해 싸움, 싸움.
아이고야, 어?
와, 먼치킨이 이겨줬어요.
빼고!
자, 데미장 와, 데려갔네요.
야,
유리한 각, 유리한 각, 유리한 각!
땅.
잡아냈어요. 안 싸워주면 됩니다. 스킬 활용해주고, 야,
아, 드리블!
아, 라키야.
긁었어요.
드리블!
라키아.
자,
자, 부강. 자, 먼치킨.
하나 깰 수 있나요?
아!
아!
다 걸었어요.
자, 근데 저기 세 명!
자,
자, 잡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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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저기 세 명이에요! 더 되겠어요!
자, 메테오 라키아. 황혼 없어도 이겼잖아요. 하는 남자.
됐어요.
적을 속이려면 팀도 속여야 돼요.
살린다.
와야 돼.
지금!
피해망상.
먼저 잡았어요.
자, 페인트 때까지 시간 많이 버텨요.
나가야 돼요.
아프죠?
나가.
아하! 회전문에서도 메테오의 승리!
아!
아, 젠지!
아, 집중력.
저게 일선은 그냥 aim을 끌어주는 거였고 이 선이
One enemy remaining.
일단
딱
있다는 거 알아요.
가죠.
빼먹기
잡아야 돼요.
이거 못 피하죠.
빼먹기 가라!
야, 아니 아름다운데 호박에?
아, 메테오 오늘 진짜!
이야, 이거 메테오. 자, 많이 긁고 갔어요.
자, 그래도 양념했어요, 양념했어요. 호전적으로 한
아이고,
오,
거였고요.
물렸어. 우와!
와, 그걸 느껴요?
이걸 깜짝 텍스처가
우와.
top에서 하나 알고 있습니다. 우와, 카론.
어? 아니, 반응 속도가 방금은.
아, 역시 군필 막내.
그냥
자, 총
자, 총 챙겨야 돼. 총.
예.
나와요.
와라?
근데 부가 이거
와라.
야!
이렇게 와준다고요, 우트?
메테오 아니 뭐 근데 와, 야, 꼬리가 무슨
쪽에 연막. 하지만 그냥 뚫파! 아니, 꼬리가! 예.
어디냐?
잘 좀. 왜 또 A예요?
설마!
아유, 이거 너무 돌려.
Spike down A.
어?
One enemy remaining.
아니 아까 그냥 A 설치했어야 됐는데. 물론 우리는 보고 있지만 잠깐만, 이왕 참.
Enemy remaining.
이기면. 와! 와! 젠지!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의심해서
자,
예.
죄송합니다.
예, 봉쇄를 쓸까 말까.
잡아야 이.
라키아가 뚫어줍니다.
자, 이러면 근데 이 위치가
근데 파티텍
아, 근데 파티텍의
어? 포박! 어?
뚫렸어요.
라키아 대박!
아니 감히?
이야, 메테오!
와! 아니
봉쇄!
잠깐만요, 잠깐만요.
걸릴 수밖에 없는 리헨즈. 자, top에서 하나 잡아냈고 메테오!
끝났네요, 끝났네요.
One enemy remaining.
자, 마무리가 되겠는데요.
오, 다행이에요.
자, 돌아요. 같이 돌아요.
자, 돌고 돌고 너도 돌고 나도 돌고.
예. 와!
아,
젠지가 13대 4로 로터스를 가져갑니다.
아, 와, 근데 벤지피시
예상 못하겠지. 예상 못하겠지.
와.
집중력.
Last player standing.
아유,
오!
Enemy remaining.
자, 세 발, 세 발.
세 발.
자,
스위치 바꿔주고.
메테오, 메테오. 오늘의
들어온
총 바꿨어요.
메테오,
거 알아, 들어온 거 알아요.
15발.
드리블.
오늘의 메테오, 오늘의 메테오, 오늘의 메테오.
네. 메테오! 메테오! 메테오!
4kill.
스킬을 너무 많이 썼던 헤레틱스였습니다.
여기서 메테오가 이거 끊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기서 진짜.
한 명
와.
너무 침착했어요.
남았습니다.
파티텍이 뚝심 있게 한번 해체를 해봤는데.
야, 자, vent 배제하면 안 돼요.
네.
한 명은 봐야 돼요.
우와, 텍스처! 자, 근데 우트의 double kill?
오,
어우.
Spike down A.
그리고 라키아가 봤어요. 끝까지.
와, 라키아가 봐줬네요.
와.
백업 동선이 빠르게 만들어지면서 총을 많이 떨구긴 했습니다.
오, 텍스처.
야, 데미 장식 한 칸 남았습니다.
자, 그리고 진입!
그리고 위치 확인!
자,
브리핑, 브리핑, 브리핑!
아, 데미 장식!
텍스처!
우와, 텍스처!
자, 하늘에서
A를 먹으려고 노력을 해서 지금 공격.
일부러 앞쪽을 배치해. 저것도 추적자로. 그렇죠.
그렇죠. 자, 데미 장식 확인!
추적자가 지우면 아!
잡아냅니다!
함정 깨끗.
자, 그리고 메테오!
사이퍼가 무용지물 됐어요.
메테오! 아, 메테오 한 명 됐어요, 됐어요!
와, 데려갔어요! 와, 먼치킨의 가디언의 감동이 있습니다, 여러분!
됐죠? 야, 젠지!
자, 메인에서 같이 나옵니다.
와, 대박.
아, 진짜 젠지! 아니!
면서 뚫어버렸습니다.
예.
아, 텍스처 또 시야 작업 해놓은 거 보. 아, 진짜 너무 잘합니다.
아, 보여요. 보입니다.
아, 카론이 마무리 5대0.
5점.
자, 헤븐 싸움.
이거 그냥 빼요? 부?
우와, 카론이 어디 여기까지 왔나요?
아니, 어디 갔어요?
우와, 카론! 라키아와 함께 뚫어버렸어요.
야, 끝나기 전에.
자, 피망상.
네, 같이 해야 돼.
그렇죠. 네, 2대1입니다.
네.
자, 추적자까지 완성 6대1.
이게 뭐 눌렀죠.
자, 오히려 라키아가 먼저.
눌렀으면
네.
와, 텍스처!
자, 근데 이거
지금 눌렀거든요. 추적자를.
넘어온 거 알죠?
18초.
이야, 잡아냈어요. 이러면 데미 장식입니다.
이거 떨구면 돈 진짜 없거든요.
네.
타이밍이 마지막에 있어요.
자, 이거
리헨즈.
마지막에 있어. 마지막.
아.
잡았어요.
잡은 거 잡았잖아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예. 아, 잡았네요. 잡았네요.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예, 리액션으로 알았네요.
그럼요.
나와요.
예.
나올 수밖에 없죠.
손님 받아라.
아.
아니 이거는 나올 수밖에 없어요. 믿어보겠습니다.
네.
이번 거는.
아이고, 환영합니다.
스킬 좋아요. 스킬 좋아요. 예, 체력 없어요.
예.
아, 카론이.
게임이라는 게 이기고 지고 할 수 있는 거고 국제무대라는 게 당연히 쉽지 않은 거고 그런 건데.
그쵸, 미드를 보지 벤트를 못 봐 이거는.
근데 지금 라키아가
자, 라키아 턴, 라키아 턴.
아, 네.
자, 이런 마지막 브리핑 됐고 텍스처가 이거 안 나. 왔구나.
온다 온다 온다.
왔구나.
하나.
하나.
왔구나. 텍스처. 자, 인도하는 빛. 자, 페인트탄.
자, 오게끔 연기하고.
자, 먼치킨 뒤쪽 빠진데 페인트탄 위지.
아, 우트가 이걸.
예.
자, 라키아가 하나 정리.
근데 텍스처의 위치.
오, 메테오!
텍스처의 위치.
텍스처, 페인트탄.
자, 메테오.
자, 기가 막히게 들어가겠는데요.
함정, 함정, 함정.
자, 카론 메테오.
자, 이거
아, GG!
틀었던 게 아, 너무 주요했어요.
와.
됐어요.
이거는 예.
아, 부부능선이에요. 아,
완벽히 의표를 찔렀습니다. 이거는.
있는 거는 너무 좋은 플레이.
와, 이 맙소사.
오!
그렇죠. 텍스처.
자, 하나만 더. 아, 자, 커버.
천천히 해야 됩니다.
천천히.
라키아.
아, 잠깐만요. 근데 메테오의 위치가 너무 매력적인
예. 너무 좋아요.
네.
위치인데요.
예.
돌렸니?
자, 따라간다.
예.
하나 잡고
아.
자, 이런 같이 와요.
선우 와요. 아니,
아! 카로 혼자 다 했어요.
야, 보이라 이거 속였어요.
자, 페인트탄.
카론에게 넘겼어요. 카론에게, 카론에게, 카론.
자, 피해망상 뒤로 돌아갑니다만 라키아가 잡았어요.
오! 무빙 샷!
시간 20초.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못 돌려요. 시간 없어요.
자, 그리고 그 앞에 Munchkin.
자, 100밑발 있어요.
18초, 17초.
100밑발 있어요.
자, Munchkin 하나 데려갔습니다.
어떻게 할 거지?
자, 이제 시간 안 돼,
14초.
아!
시간 안 돼.
자, 12초, 10초.
자, 시간만 보면 돼. 시간만.
어디 텍스처가 시간만, 시간만,
10초.
네.
시간만.
7초.
시간 설치자만, 설치자만, 설치자만.
설치자만 잡으면 끝나요. 설치자만 안쪽 설, 안쪽 설.
아, 잡았어요.
아! 1대. 자,
자, 어딘가 알죠? 아, 봤어요?
아, 알고 있어.
봤어요?
체력은 58.
같이, 같이, 같이,
8발. 파티테.
같이, 같이, 같이.
같이. 아!
젠지.
끌고.
헤리틱스 너무 급한데요?
자, 페인트 하나 더 남았어요.
자, 급해요, 급해요.
페인트 타임.
페인트탄.
자, 근데 카로니 파티텍 잡아냈고요.
하나,
근데 라키아, 라키아.
라키아 이거까지 잡아내면서
둘. 자, 끝내나요?
자, 자, 제가 되겠는데요.
아! 혼자 남았어요.
젠지!
젠지!
발로란트 역사상 퍼시픽의 우승, 그 꿈을 만들어내는 젠지입니다. 현장에 계신 분들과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마스터스 상하이 우승팀 젠지입니다.